안녕하세요. 닥터U 유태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오늘새로 하루만입니다. 닥터유가 항상 훈련을 말씀드리죠. 그 훈련은 대부분은 다 행동 훈련입니다. 네, 제일 많이 말씀드리는 내몸맘회복훈련, 완치훈련, 쉽게 하기 훈련, 충족훈련, 감량 다지기 훈련, 좋아하기 훈련, 즐기기 훈련, 모두 다 행동 훈련입니다. 오늘새로 하루만은요, 행동훈련이 아니고 생각훈련입니다. 그 중에서도 마음가짐 훈련이죠. 그렇지만 말씀드리는 모든 행동훈련에 앞서가는 생각훈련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나요? 네, 많은 분들이 주로 과거 그리고 미래를 생각합니다. 과거라고 하면은 어떤 때 또는 과거의 어떤 상황을 기억합니다. 예, 그때부터 시작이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니면은 어떤 때로 돌아가고 싶어, 과거로 돌아가고 싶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과거 같지 않은 과거가 사실은 참 많습니다. 예, 그게 첫 번째가 규정화라고 하는 건데요. 나는 버릇이 그래, 또는 습관이 그래, 체질이 그래, 성격이 그래, 나는 이런 타입이야, 아니면은 나는 원래 그래. 이게 전부 다 사실은 과거죠. 우리가 바꾸겠다, 이것도 사실은 과거입니다. 네, 과거에 이랬으니까 지금 바꾸겠다, 이런 뜻이거든요. 네, 이것도 사실은 과거죠. 미래는 어떨까요? 미래에 대해서 가장 많이 하는 것은 걱정이 아닐까요? 어떤 나쁜 일이 벌어진다, 힘든 일이 생길 거다, 병이 생기지 않나, 다 미래죠. 좋은 것도 미래를 하면은 역시 미래입니다. 네, 바란다든지 희망한다든지 아니면은 꿈을 꾼다든지 미래에 대해서 전부 다 미래가 됩니다. 미래 같지 않은 미래가 또 하나가 있는데 그게 바로 계획이라는 겁니다. 계획은 오늘 하죠. 네, 오늘 많은 시간, 노력, 비용을 들여서 미래에 대한 계획을 합니다. 정작 계획은 오늘 하지만은 실제로 그 계획을 갖다가 실행하는 것은 오늘이 아니죠. 내일이거나 아니면은 미래가 됩니다. 자, 이렇게 과거, 미래가 많은 것을 오늘 새로 하루만 하는 것이거든요. 네, 이걸 함께 그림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거, 미래가 큽니다. 현재가 작죠. 그것을 과거는 참고로 하고 미래는 방향이 됩니다. 그리고 현재에 집중, 즉 오늘에 집중을 하는 게 오늘 새로 하루만입니다. 네, 새로 한다는 것은요, 바꾸려고 하지 않고 새로 하는 것입니다. 과거에 했던 것이라도요, 다시 하지 않고 새로 하기입니다. 안 해본 것을 당연히 새로 해보는 것이죠. 과거의 내 몸마음, 과거에서 출발하는 게 아니고요. 오늘이 어찌됐든 간에 오늘의 내 몸마음으로 새로 하기가 됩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내일은 내가 살아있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내가 유일하게 다르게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오늘 하루만입니다. 내 평생에 다시 오지 않을 오늘 하루를 가장 내가 충실하게 해보기, 이게 바로 하루만입니다. 오늘 새로 하루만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내일이 달라집니다. 달라진 내일이 오면은요, 달라진 내 몸마음을 가지고 또 오늘 하루 새로만 하는 거죠. 이 하루만 하기는요, 이 잘하기가 아니고 회복입니다. 잘하기를 하면은 잘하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항상 제자리입니다. 다시 되돌아오죠. 반면에 해보기는 어떻게 돼요? 네, 해보기는 매일매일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이 해보기는요, 계획대로가 아니고 해보고 그 다음 하기입니다. 네, 계획대로 하면은 어떻게 돼요? 네, 계획대로 안 될 때 실망과 좌절을 하게 됩니다. 반면에 해보고 그 다음 해보기는요, 항상 경험이 되죠. 예, 경험이 돼서 쌓여가게 됩니다. 이렇게 오늘 새로 하루만 하잖아요. 예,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것을 성취하는 가장 쉽고 빠른 방법이 됩니다. 한번 또 그림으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로 하루만 하잖아요. 예, 그러면은 처음에는 굉장히 미미합니다. 네, 근데 이게 조금씩 조금씩 쌓여가지고 어느 순간이 되잖아요. 예, 그러면은 확, 변화하기 시작하죠. 예, 처음에는 느린 것 같지만은 가장 빠른 방법이 됩니다. 물론 이렇게 직선적으로 진행되지 않습니다. 잘 되는 날도 있고 안 되는 날도 있고, 그렇지만은 결국은 이 방향으로 가게 된다는 것이죠. 아침에 일어나서 잠이 들 때까지 어떤 생각을 주로 하시나요? 오늘을 하시나요? 어제를 포함한 과거를 하시나요? 아니면은 내일을 포함한 미래를 하시나요? 지금부터는요, 오늘 새로 하루만 해보세요. 원하는 내일이 시작이 됩니다.